네, 안녕하세요. 현우혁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우리 저번에 제가 일구 영상도 올렸고 두 번째 이공 홍대 영상하고 같이 볼게요. 앞서 말했듯이 홍대는 일 년에 인사 구분 없이 한 개의 기출을 출제하는데 이 일만 코로나 때문에 두 개 기출을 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개요 한번 짜고 그 다음에 대학교 제가 말했어요. 우리, 어, 소수학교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쓴 모범 답안은 없는데 제가 개요나 그 다음에 대학교 보는 법, 논술을 공부하는 법을 같이 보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근데 예외적으로 우리 이공 홍대 안에서도 제가 옛날에 영상 올린 게 있는데 이공 홍대만큼은 제가 옛날에 직접 쓴 답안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같이 볼게요. 자, 한번 볼게요. 개요부터 짭시다. 제시문 가에 나의 문학 비평관에 따라 제시문 가의 등장인물인 촌장과 파수꾼을 다라의 핵심 논행을, 어, 내용을 토대로 논하시오. 합의 팔백에서 천 자인데, 자, 제가 말했어요. 비, 어, 개요를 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근거 제시문이 뭐고 대상 제시문이 뭔지를 파악을 해야 돼. 자, 우리가 주의근상을 쓸 거죠. 논하시면 설명형 맞죠? 그럼 뭐야? 대상, 이유, 즉 대상 제시문과 근거 제시문을 묶어서 어떻게 해서 어떻다라고 주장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어, 구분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자, 보면 뭐예요? 촌장과 파수꾼 다를 누가 봐도 뭐야? 얘네가 대상 제시문 맞나요? 근데 대상이 사실상 두 개죠. 그쵸? 가해 등장인물 두 개니까 설명을 두 번 해야 될 텐데, 자, 그거를 제시문 다라의 핵심 내용을 토대로 뭐야? 여기서 우리가 뭐라 할 수 있어요? 얘네가 아, 근거 제시문이고 얘네가 제시문 가가 대상 제시문이며 다라가 근거 제시문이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사실상 이 대 이 구조겠죠. 이 말이죠. 근거 두 개, 대상 두 개니까. 자, 우린 뭐야? 요 구조대로 엮어내기만 하면 돼. 근데 이 문제에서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제시문 나의 문학 비평가는 어떻다냐고 물어보는데 문학 비평계 대학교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게 대학별 고사죠. 근데 홍대 같은 경우에 이 문제에 있어서 나 요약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비판적으로 읽으라는 내용이 전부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개요를 짜겠지만 헷갈리면 그냥 제시문 나 요약 한 문장 정도 해줘도 무관합니다. 알겠죠? 근데 저는 굳이 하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뭐 딱히 여러분도 보겠지만 내용이 뭐가 없거든요. 한번 볼까요? 음... 제시문 나가 요게 끝인데 내용할 게 없어요. 그냥 비판적으로 읽고 뭐 의도에 나타나지 않는 새로운 관점을 읽어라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딱히 요약할 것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대상이 뭐고 근거가 뭔지를 파악해야겠죠. 어, 그 다음에 뭐야? 제시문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게 근거 제시문이 언제나 우선합니다. 이 말이 이해되죠? 자, 뭐야? 대상보단 근거가 중요한, 근거로 대상이 보이는, 어, 뭐지? 속성을 보인다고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다 요약을 먼저 해줄 거며, 두 번째, 다로 뭐야? 각각 촌장과 파수꾼을 뭐야 우리는 어, 핵심 내용을 토대로 설명, 대상의 근거를 보인다고 설명, 설명, 주의근상 써줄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이번에는 라, 두 번째 근거 제시입니다. 라 요약해 줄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뭐예요? 라로 다시 한번 촌장과 파수꾼을 설명, 설명해 줄 겁니다. 각각 주의근상, 주의근상 쓸 거면 음, 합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 백오십 자 정도로까지밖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백오십 주의근까지밖에 못 쓸 것 같아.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그러면은 삼백, 삼백 하면 몇 자가 남아? 우리가 어, 아직 구백 자가 남죠. 최대는 구백, 어, 최대로 짜는 겁니다. 개요는. 어, 삼백, 삼백, 육백 빼면은, 어, 백오십 남기 때문에 삼백오십이 각각 요약에 한 백오십, 세 문장씩 써주면 되겠죠. 주의근상 다섯 문장 쓰고 충분하겠죠. 아, 주의근, 주의근 여섯 개 쓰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말했지만 나 요약하기 전에 여러분 헷갈린다, 너무 헷갈린다. 그럼 뭐야? 그냥 나 요약 어, 한 문장 정도 해줘도 무관해요. 알겠죠? 다른 데서 분량 좀 줄이면 되니까 이렇게 한 문장 쓰셔도 괜찮고. 괜찮나요? 음, 그래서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저기 대학교 답을 저랑 같이 볼 건데, 어, 내용은 여러분 <laughs> 읽어보고 오셔야 돼. 자, 대학교 볼 때 뭐라고? 어, 출제 기준과 모범 답안을 위주로 볼 거예요. 자, 여기 출제 기준 먼저 한번 볼게요. 음. 자, 어, 위구나. 문항 해설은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자, 채점 기준이죠. 채점 기준 여기만 우리가 보면 됩니다. 채점 기준에서 어디 볼 거냐면 쭉쭉쭉 내려봐서 어떠한 것들을 여기 여러분들 보세요. 뭐 다라를 관점으로 나의 문화 비평관에 따라서 촌장과 파수꾼에 대한 어, 깊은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한다. 그쵸? 그래서 모두 답하지 않으면 감점한다. 뭐야? 근거 제시문 꼭 반영하고 뭐 이런 얘기 항상 하던 얘기니까 더 얘기하지 않을게요. 자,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여기 뭐 역사적 관점 쭉쭉쭉 하고, 자, 제시문 다를 제시문 다로 근거를 할 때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제시문 다는 공동선에 대한 어, 관점을 강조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각각 뭐야? 설명하면 되겠죠. 진장은 뭐예요? 어, 진실 공유, 자, 공동선을 실현하는 방법이 진실 공유, 그 다음 공동체 내 의사소통, 그 다음에 자율적 판단, 그 다음에 어, 파수꾼 다에 대한 논의로는 진실을 공유하지 못하고 얘는 진실 공유를 안 하고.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자, 어, 항상 좀 너무 길어질까봐 좀 그렇긴 한데, 제시문 다의 근거 논점이 세 개라고 주의근상이. 그쵸? 그건 뭐야? 웬만하면 다 넣어주시라고. 주의근, 이근으로 각각이 이근, 이근, 이근의 논점, 논점을 세 개 다 넣어주시는 게 베스트란 얘기예요. 아까 내가 주의근, 주의근 두 번 쓰라고 했지만 상술이든 뭐든 한 문장으로 엮어서라도 다 보이는 건 써주는 게 최고 좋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때 가서 볼게요. 자, 두 번째 논점, 여기 세 번째. 각각의 근거 제시문의 논점이 세 개였죠. 그 논점에 대해서 파수꾼은 어떻고 그 논점에 대해서 어, 촌장은 어떻고를 다 언급해 주란 얘기야. 이 말이 이해되죠? 자, 또 볼게. 그 다음에 공동선과 개인선의 균형의 제시문 라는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걸로 다시 한번 촌장과 파수꾼. 자, 논점이 두 개죠. 다 대시라고. 그게 있냐 없냐 다 대시라고. 이 말이 되죠. 촌장에 대한 논의를 볼 때 촌장은 뭐야? 어, 지금 어, 거짓말을 하면서, 그쵸? 개인선을 추구하고 뭐 공동선을 그렇게 균형을 맞추지 않는다. 뭐 그 얘기고, 파수꾼도 마찬가지예요. 다 궁극적으로 사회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 요 논리 주의근으로 그냥 엮어내시면 된다고. 괜찮나요? 자, 거기서 답안만 한번 같이 볼 텐데, 자, 요 얘기죠. 지금 보면은 이제 아까 개요인데, 아, 아까 그 얘기를 내가 했나? 자, 여기는 보면은 어, 촌장에 대한 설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파수꾼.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다에 있어서 지금 보면요, 촌장과 그 다음에 쭉쭉쭉 해서 어, 파수꾼에 대한 설명을 한 거고, 그 문단이고 대학교 답안이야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는 라에 대해서 지금 촌장과 어, 파수꾼에 대한 얘기를 각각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이 이해되죠? 어, 얘도 각각의 저랑 문단 개요는 다르지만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자, 이렇게 마지막에 결론 한, 한 문장에 한 문단으로 하지 말고 붙여서 쓰시고, 자, 그 다음에 뭐야? 제시문 뭐 라랑 다 요약 같은데, 자, 여기서 제가 앞에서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떻게 했어요? 다 요약하고 다로 대상 두 명 촌장 파수꾼 설명하고, 라 요약하고 라로 제시문 두 개, 그러니까 대상 제시문 파수꾼 촌장 설명하고 해서 일, 이, 삼, 사 가주자 그랬죠. 자, 요렇게 가주는 게 훨씬 좋아요. 뭐 요렇게 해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우리가 우리는 뭐지 저한테 배운 학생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세트로 가줘야 돼. 어떤 의미야? 근거 제시문 한번 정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상이 어떻습니다 얘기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하나의 근거 제시문 요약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습니다 해서 이렇게 세트로 크게 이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글이에요. 아시겠죠? 여기서는 굳이 그렇게 하고 있진 않지만 저한테 배웠으면 요렇게 가도록 합시다. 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아, 계속 길어지는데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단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다 요약하고 라 요약하고 왜 그래? 뭐 통으로 한 문단을 쓰든 그 다음에 다로 파수꾼 설명, 라로 어, 파수꾼 촌장, 그 다음에 라로 파수꾼 촌장 설명해요. 자, 이렇게 개요를 많이 짜거든요. 이거 내가 틀린 거라 그랬어? 맞는 거라 그랬어? 어, 틀리지 않아요. 맞는 얘기야. 근데 그것보다, 그러니까 뭔 얘기야? 요약을 먼저 하고 뒤에 설명 몰아서 하겠다는 얘기는 뭐야? 어, 누구나 하고 이게 더 쉬워요. 나도 알아. 요약 먼저 하면 편하죠. 그쵸? 요약 먼저 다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 설명 가는 게 더 낫다. 어, 더 쉬운 건 맞는데 그것보다 우리가 조금 더 고득점을 맞으려면 한번 근거 제시문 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상. 이게 여러분들이 봐도 글이 더 깔끔해지죠. 이게 더 좋으니까 연습하고 합격하고 싶고 더 높은 점수 받고 싶으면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문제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개요 한번 짜보고 들어갈게요. 자, 제시문 바와 사는 제시문 마에서 설명하고 있는 공유경제의 두 가지 가상 사례래요. 제시문 마의 정보에 기반하여 공유경제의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바사의 사례를 비교 분석하시오. 팔백에서 천, 어, 팔백 플러스 마이너스 백 자죠. 자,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얘기했어 뭐예요? 첫째, 첫째 유형을 봐. 어떤 유형인지, 요약형인지 설명형인지 비교형인지 평가형인지 자기견형인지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대상과 근거 제시문을 구분을 하는 이 행위가 논술의 끝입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어, 제시문 바사는 자, 뭐 쭉쭉쭉 뭐 여기까지는 문제없고 마의 정보에 기반하여 얘의 긍정적, 부정적 측면을 중심으로 비교하래요. 자, 뭔 얘기야? 첫 번째, 마가 뭐야? 근거 제시문이란 걸 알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첫 번째, 근거 제시문은 무조건 요약해줘. 언제나 always 근거 제시문이 우선하기 때문에 정리한다고 표현해도 되고 요약할 거예요. 이 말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공주공항을 볼 건데 공유경제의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바사 사례를 비교 분석하시. 이거는 비교형 문제며 여러분, 자, 비교형 안 됐으면 공부하고 오세요. 뭐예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비교하래. 뭐야? 공통 항목을 준 겁니다. 자, 우리 비교 한 번만 얘기하고 들어갈게요. 어떻게 들어가요? 첫 번째, 공주 공항을 써서 공통을 한 번 더 써주고 그 다음에 차이점을 써주고 어떻게? 공통주장 뭐야? 두 제시문. 제시문 바사는 어, 공유경제에 대해서 어떻다고 설명하고 있다. 그러나 뭐야? 어, 어떠한 항목 공유경제, 뭐 공유경제 뭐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 여기는 줬다고 뭐야? 하나는 긍정적인 측면, 하나는 부정적인 측면에 있어서 보이죠? 그 다음 뭐야? 우리는 항목 비교할 거예요. 긍부. 세 번째 긍정적인 측면에서 아니 긍부가 아니죠. 제시문 어, 바의 얘기 요약해 줄 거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사의 얘기 요약해 줄 거고 부정적인 측면에서도 바의 얘기, 사의 얘기, 뭐 공유경제 이 말이 되죠? 어, 그대로 여기 들어갈 거야. 지금 여기 했던 두 번째 문단 이 말이 되죠? 어, 사실상 그러니까 공통문단 쓰고 A 긍정적, 부정적 측면에서 바, 사 공통주장 두 문장 공주공항 쓸 거고 요렇게 해서 들어갈 겁니다. 어, 여러분 저랑 많이 했으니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근거 제시문 한번 하고 한 여기 한 육백 자에서 칠백 자 쓰고 여기 한 백자 에서 한 이백 자 정도만 써주면 괜찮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대학교 답안만 보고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 보면은 채점 기준 나오죠. 이것도 한번 채점 기준하고 우리는 대학교 모범 답안만 보면 된다 그랬어요. 자, 긍정적인 측면 뭐야? 자원의 뭐 쭉쭉쭉 효율적 활용이 어렵다. 괜찮죠? 그 다음에 부정적 측면. 자, 여기 있는 내용 그냥 옮겨주시면 된다고. 대학교에서 요 정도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 이상을 넘어가기가 어려워요. 뭐 제시문 자체가 어렵지도 않고 홍대가. 그 다음에 이런 사회적 갈등을 유발한다. 사회에 따르면 긍정적인 점은 이런 거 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뭐야? 묶어만 줄 거라고. 묶어만. 이 말이 이해되죠? 어, 자, 거기에서 볼 건데 차이점도 언급해주면 좋은데 요약해주면 자연, 자연스럽게 언급이 됩니다. 자, 대학교 예시답안 한번 볼게요. 어, 자, 제시문 마에 따르면은 지금 쭉쭉쭉 해서 제시문 마의 이후에, 어, 내용을 어떤 거에서 언급하고 있다. 요약 한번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차이점을 설명하겠다. 비교형 얘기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우선 보면은 제시문 바는 어떻다. 그래서 쭉쭉쭉 해서 부정적 측면, 사는 어떻다. 쭉쭉쭉 해서 바, 그다음 사, 그 다음에 보면은 그 사바에 지금 긍정적, 부정적 측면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쵸? 차이점도 언급해주면 첫 번째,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쭉쭉 공정, 공총, 아, 이제 긍정, 부정할 때 다 나오는 논리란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어, 쭉쭉쭉 해서 여기 세 번째. 자, 요 논리가 각각 다르다는데 제가 말한 우리는 요 답안대로 가지 않을 거야. 대학교 답안 그대로 따라가면 우리가 모든 대학교의 답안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알려준 대로 갈 거고, 자, 거기에 대해서 여기는 제가 한번 써봤거든요. 자, 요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죠? 제가 조금 넘었는데 줄이면 됩니다. 강의라서 그냥 줄이지 않았어. 자, 한번 볼게요. 제시문 뭐야? 마 요약이 될 거고 거기에 대해서 공주 A, B가 될 건데 한번 난 가볍게만 볼게. 자, 첫 번째 마에 따르면 사회 변화는 사회 변동이란 게 키워드죠. 자, 전체를 포괄한 한 문장, 긍정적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데 거기에 쭉쭉쭉 해서 공유경제의 장단점에 대한 얘기를 마 요약을 한번 해주시면 되고, 자, 이런 마를 근거로 할 때 바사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공유경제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라고만 해줄게요.
이 말이 되죠. 공주, 공항. 그러나 이 과정에서 공유경제의 운영 방식, 긍정적 측면, 부정적 측면이라고 해도 되고 나 그냥 장점, 단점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 A, B, C로 했네. 세 개 잡았네. 여러분, 자, 대학교에서 내가 아까 공통 항목을 줬다 그랬죠. 요런 거 써줘도 돼. 그러니까 써야만 해요. 대학교에서 원하는 항목이 있어. 연대로 치면 뭐야? 소문의 뭐 발생과 확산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랬다. 그럼 뭐야? 비교하라 그랬다. 확산과 발생에 대해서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능력이 되면 한두 개 더 잡는 거, 그거 감점 아니에요. 추가로 가점 사항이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나 혼자 잡은 거고 여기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볼게. 우선 자, 뭐라고 항목 비교한다고. 공유경제의 운영 방식에 있어서 두 제시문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장점에 있어서 차이가 있고 단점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 볼게. 공유 방식에 있어서 제시문 반은 직접 대여하면서 대여를 받는 방식. 그러나 사는 뭐야? 어, 단시 서비스를 통해 중개 수수료를 취하는 운영 방식. 보이죠? 운영 방식이라 했으면 방식, 방식이 어떻다 얘기해주고 각각 한 문장 얘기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또 보자, 또 보자. 장점. 반은 뭐야? 공유 자전거 도입해서 건강증진, 교통비 절약이라는 장점. 근데 사에 따르면 뭐야? 어, 주, 불필요한 지금 뭐야? 자동차 구매 비용과 탄소 배출량 감소라는 선생님 비용 절약이죠. 절약. 어, 장점을 보인다. 보이죠? 장점이면 툭툭 한 문장씩 써주면 된다고. 어, 전 제 방법이 더 좋다고 생각하니까 웬만하면 요 방법으로 가시고. 알겠죠? 단점에 있어서 반은 공유 자전거를 함부로 되는 시민의 의식인 것 같죠? 의식, 시민 의식으로 인한 단점. 그 다음에 이와 달리 사에서는 문화적 기반의 비구축으로 인한 단점을 보여줘. 얘는 문화적 기반이 부족한 거, 얘는 시민 의식이 부족한 거죠. 거기에 대해서 뒤에는 그 다음에 내용 중요한 거 그냥 요약해 주시면 돼요. 각각 제시문 어, 바랑 사 내용을 비교한 게 요약이니까 요렇게 쓰시면 뭐야? 제일 좋다. 괜찮나요? 자, 꼭 공부 열심히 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